그댄 어디쯤 걷고 있나요? Say you love me, say you love me. 날씨가 너무 좋아 상상하죠. 그대와 손을 잡고 눈을 마주하고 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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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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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한숨도 못 자죠. 나 병인가 봐요. 맞아요. 내가 내가 나를 나를 좋아해. 네가 한 발짝 두 발짝 멀어지면 난 세 발짝 다가갈게. 우리의 거리가 더 이상 멀어지지 않게. 네가 한 발짝 두 발짝 다가오면 난 그대로 서 있을게. 우리의
제 축구 스타일이요?
이거. 뭐야? 기현이, 기현이한테 그건. 공은 가만히 있어.
에이, 에이,
공은 가만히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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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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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전혀 움직이지 않았어.
이거 지금 이거는
어, 정확해.
시원한 바람 부는 언덕 위에 돗자리 깔고 누워 그대와 있다면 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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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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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한숨도 못 자죠. 나 병인가 봐요. 맞아요. 내가 내가 나를 나를.
어, 네. 갑자기? 어.
왠지 무슨 멘트 할지 정확하게 이게.
여러분, 오늘 저희 스페셜 무대 어땠나요? 네, 그러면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자기 할 말만 물어보고 그렇게 하면 어떡해. 연결이 안 돼.
어, 우리 어제 내일, 내일도 볼 거니까 오늘 내일 인기가요?
내일 내일 언제 하죠? 네.
인기가요. 아, 사전 녹화는 여덟 시.
네. 내 사전 녹화죠.
그리고 네, 여덟 시고 본방송.
어? 여섯 시래, 여섯 시.
네.
아, 우린 세 시.
어, 우린 셋이 기사.
그렇지.
네, 아무튼 우리 내일 봅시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몬스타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니, 셔누 어, 이거 하면 끝날 것 같지 않아요? 나 맨날 그러더라.
고맙습니다.
안녕.
내일도 어쿠스틱.
멀어지지 않게 네가 한 발짝 두 발짝 다가오면 난 그대로 서 있을게. 우리의 사랑이 빠르게 느껴지지.